남욱이의 웃기는 일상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남욱입니다. 저는 지금 한숨도 못 잤습니다. 너무 피곤해요. 한숨? 한숨? 한숨의 기준이란 무엇일까요? 한숨이 도대체 어떤 숨인지는 모르겠지만 한숨도 못 잤습니다. 도대체 왜, 왜 이러는 거야? 나를 그만, 날 그만 괴롭혀. <laughs> 보시다시피 여기는 침실이에요. 제가 이제 잠을 자는 공간이죠. 원래라면 이제 여기서 푹 자고 이제 일어나가지고 어, 커피 한 잔 탁 내리면서 아침에 엘피판을 탁 턴테이블 탁 틀어가지고 음악과 함께 커피 한 잔 탁 하고 이제 씻고 하루를 시작해야 할 시간이지만 잠을 자지 못했어요. 이 장롱, 장롱에서 계속 사각사각 소리가 나요. 나 너무 무서워서 잠을 못 잤어. 새가 지저귀는 소리라던가 뭔가 바람이 부는 소리, 비가 내리는 소리, 이런 소리가 있으면 잠이 조금 더 잘 오잖아요. 그, 그 정도의 생활 소음. 그래서 내가 그, 그, 저 사각사각거리는 소리를 내가 의식을 안 했으면, 의식을 안 했으면 그것은 이제 정말 그냥 자연스럽게 나는 소리다 생각을 하고 내가 잠을 잘 잘 수 있었을 텐데, 숨 쉬는 거 같은 거 이제 한번 의식하면 계속 숨 쉬는 게 신경 쓰이잖아. 사각사각 사각사각 이 소리가 계속 신경이 쓰여가지고 내가 잠을 못 잤어. 열어봤지, 열어봤지, 열어봤어요. 내가 열어봤지. 이걸 안 열어봤겠냐고. 내가 이거 열대 번을 더 열어봤다. 열대 번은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는데 왜 사각사각 소리가 나냐고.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서, 어디서 나냐고. 어디서, 어디서. 이게, 이게 뭐, 뭐, 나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갑자기 불이 꺼졌다고 켜져? 장롱에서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데 나는 장롱을 수백 번은 열대 번을 더 열어봤고, 그 내가 그 안 열어봤는데 막 다 뒤집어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, 근데 왜 저기가 계속 사각사각 소리 나는 계속 신경 쓰이는, 내가 혹시 환청을 듣는 것인가, 환청을 듣는 것인가 싶은데 난 다른, 다른 소리도 다 들리고 다 저기 하는데 왜 저런 사각사각 소리가 나는 거야? 그, 그 아무것도 없어요. 여러분은 아무것도 없는데 왜 제가 또 그렇다고 내가 이제 지금 촬영을 했는데 갑자기 불이 꺼졌다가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불이 꺼졌다가 켜지고, 이건 무슨 일이 있었으면 세상에 이럴 수가 있는 거지? 잠 못 자는 고통, 이거 아무 말, 이거 아무 말도 못합니다. 내가 도라이가 됐고요. 이건 안 돼요. 아니 그래서 내가 이거 이거 보소. 저 여기 내가 저기 저기 나 할라고 저 사각사각 소리 안 들리면 잠이 올까 싶어가지고 여기다 매트리스를 깔고 저 나한테 나한테 왜 이래?
나는 착한 아기야. 자는 게 제일 좋아요.
나는 착한 아기야. 자는 게 제일 좋아요. 착한 아기 아니고 지랄이고 지금 나도 자는 게 제일 좋다. 나도 자는 게 제일 좋아.
아무튼간에 저는 지금 그러한 이유로 잠을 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수면 부족은 진짜 어지간한 병보다 더 심각한 것 같아요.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고 각골지통하여 가지고 절치부심하면 가화만사성 아니겠습니까? 아자.
서산에 꽃이 피면 그대는 미워요, 그대가 미워요, 당신이 나는 미워.
잘 자라, 잘 자라.
아, 이 노래 때문에 잠을 더 못 자겠네. 아이. 잘 자라, 잘 자라. 으뜨아.
잘 자라, 잘 자라. 노래를 들으며 옷같이 어여쁜 우리.